다음 구절을 보면 이 사람들의 마음, 그 진의가 드러납니다. 32절 보십시오. 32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우에게 가서 어째라? 이르라는 겁니다. 전해라는 겁니다. 이 말인즉 너희는 지금 누구 사주로 여기 왔다? 헤롯, 여우의 사주를 받아서 여기 왔다. 이곳에 왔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드러나게 됐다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걱정이 돼가지고 그분의 안위가 걱정이 돼가지고 온 게 아니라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온 사람들이었다. 마치 예수님을 위하는 것처럼 포장했지만, 예수님을 생각해 주는 것처럼 포장했지만 자기들의 목적이 있어서 왔다는 겁니다. 이걸 누구는 속지 않았다? 예수님은 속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들의 속내를 누가 알았다? 예수님이 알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알아채겠습니까? 나는 속을 겁니다. 내 걱정해가지고 지금 쌍용동에 길이 막히니까 이 쌍용터널로 지나가지 말고 둘러가라는 소리, 왠지 나를 생각해주는 말처럼 들리고 그대로 따랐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의 속내를 아셨다. 그래서 속지 않았다. 이게 주는 교훈이 뭐냐? 사람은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누구는 속일 수가 없다? 예, 예수님은 속일 수가 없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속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 우리 기억하고 사십시다. 이것만 기억해도 나중에 꾸중 들을 일이 확 줄지 않겠습니까? 그동안의 수많은 세월 동안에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살았는데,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와, 저분은 대단해, 정말 참 어른이야, 정말 신실해 라는 소리로 존경을 받아왔지만, 이 바리새인들이 누구는 속일 수가 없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었다는 걸 기억하자는 겁니다. 예수님 이들의 말에 속지 않으시고 행하실 일들을 이들에게 선포하시는데 뭐라 하시냐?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어쩌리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인즉 나는 사명을 이룰 것이다. 너희는 나를 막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누가 막을 소냐라고 선포하셨다는 겁니다.